안녕하십니까. 제가 이전에 인간이 죽는 단 하나의 이유는 뇌세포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될 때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인간이 질병에 걸리는 이유는 각 장기 조직에 산소가 필요한 만큼 공급되지 않을 때 질병에 걸린다, 이렇게 개요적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원래 암이 왜 발병하는가, 또 고혈압이 왜 발병하는가, 당뇨병이 왜 발병하는가 등등 질병이 발병하는 구체적인 원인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루려고 했습니다만, 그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질병의 원인을 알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에 글을 올리거나 유튜브에 이렇게 동영상을 게시하거나 혹은 방송에서 의사들과 토론을 해보면 저하고 같이 토론하는 분들은 예외 없이 그 원리를 좀 말하지 말고 결론만 얘기하라, 길다, 복잡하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주장도 매우 강해요. 자, 우리가 만약에 어떠한 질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원인을 알지 못하고 그 질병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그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때로는 거꾸로 처방하는 예가 상당히 많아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의사 표현을 하지 못하는 어린아이가 매일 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처방을 했습니까? 어떻게 아이를, 아이가 울지 않게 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안을 내놓겠죠. 뭐 젖을 물린다든가, 어른다든가, 달랜다든가, 뭐 맛있는 걸 준다든가, 울지 말라고 혼을 낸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이가 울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아이의 목에 어떻게 하다가 작은 가시가 걸려 있었다면 진정한 의미에서 아이가 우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이때는 반드시 아이가 우는 원인, 그것을 찾아서 목의 가시를 제거해줘야 진정으로 아이의 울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무시하고 여러 가지 원인과 상관없는 처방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이의 고통은 더욱 가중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암이나 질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방법이 사용되고 있다면 이거 참으로 끔찍한 일 아닐까요? 실제로 그렇게 처방하는 예가 대단히 많죠. 지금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원인을 알고 원인을 찾아서 원인에 대한 처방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암이나 고혈압이나 당뇨나 기타 질병을 치료하는데 여러분들의 질병을 치료하는 주치의가 예, 이 병은 원인이 무엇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이러한 처방을 하게 되면 그 원인이 제거되어서 그 질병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처방하는 사례를 들어본 바가 있습니까? 제가 아직 뭐 상세히 설명할 그 내용은 아닙니다만 여러분들이 처방받는 항암제를 들어보세요. 그게 암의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제거하는 처방입니까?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항암제를 처방받으면 암의 원인이 없어집니까? 물어보십시오. 답을 못할 거예요. 아니면 그런 복잡한 질문을 하지 말라. 항암제를 받으면 암세포가 죽는다. 봐라, 줄어들고 있지 않느냐. 이 말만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원인에 대한 처방이 아닌 것은 그 어떤 처방도 부작용이 따를 뿐만 아니라 그 부작용은 본래의 질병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 처방을 받게 되면 죽음의 신호가 오는 거예요. 산소 부족 신호가 오는 겁니다. 두통, 구토, 메스꺼움, 면역저하, 식욕부진, 기력이 떨어지고 심지어는 족부괴사까지도 오는 처방을 받습니다. 그런 처방이 왜 나올까요? 암이 왜 발병하는지를 알면 그런 처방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 그러한 증상들은 우리 몸에서 암이 다시 발병한다는 신호입니다. 산소 부족 신호예요. 에, 많은 환자들이 병원에서만 처방받는 것이 아니고 여기저기 자연치유한다는 곳에서 처방을 받습니다. 그런데 제가 상담한 바에 의하면 정말 남들보다도 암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들여서 직장까지도 그만두고 오로지 암 치료에 전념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많은 처방을 받아요. 여러 가지 처방을 받습니다. 그런 분들이 훨씬 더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많은 처방을 받다 보면 그 중에는 잘못된 처방이 더 있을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여러 가지 처방 받다 보니까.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열 가지 처방을 받았는데 생활의 패턴에 변화를 준 거예요. 그런데 아홉 가지는 좋았는데 한 가지가 극적으로 잘못된 처방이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마치 탄삼을 먹으면서 농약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뭐 실제로 농약을 먹는 사람은 없죠. 그렇지만 농약과 같은 몸에 해로운 처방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다 보면 동일한 방법을 두고 전문가라는 사람끼리 의견이 반대되는 경우가 많아요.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것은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잘못된 처방이라는 것입니다. 양쪽 다 전문가인데 이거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안 그래도 몸이 좋지 않은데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더 건강이 악화한다면 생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암 환자들 얘기 들어보면 주치의가 홍삼이나 인삼 같은 이런 항산화 성분을 먹지 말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또 어떤 의사는, 유튜버죠, 과산화수소로 암을 치료하라고 하면서 과산화수소를 복용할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과산화수소가 암을 치료하는 기전이 있습니까? 과산화수소야말로 아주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명한 사람이 그러한 추천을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또 식용 과산화수소라고 그 먹고서 또 각혈을 하기까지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그런 증상이 나타나도 명현 반응이라고 또 주장을 합니다. 심지어는 복어독, 뱀독, 벌독까지 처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것도 아닌 대학병원에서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암을 죽이겠다, 에이즈균까지도 실험해서 암세포를 죽여보겠다고 국내 지방의 한 대학병원에서 수년 전에 연구를 했습니다. 제가 그 많은 비판을 했는데요. 지금 조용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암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까? 정상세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처럼 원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일방적인 주장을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대부분 암은 죽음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암 확진 받기 전에는 자신의 몸에 암이 있는지도 모르고 건강하게 살아왔지 않습니까? 통증이 있어서 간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 어떻게 하다가 정기검진에서 암이 의심된다는 말을 듣고 계속해서 조직검사, 검사, 검사 받다 보니까 이제 통증이 오기 시작했고, 그 통증이 왜 왔을까 해서 자꾸 방사선을 투과하고 조직검사를 받다 보니까 이제 몸에 산소가 부족해져서 암이 발병하게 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때부터 처방받는 것은 여러분들이 경험한 바와 같이 구토, 두통, 메스꺼움, 식욕부진, 면역 저하, 머리가 빠지고 족부 괴사가 오고 이런 처방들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 처방을 왜 할까요? 암이 왜 발병하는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무시하고 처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이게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해롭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수없이 많은 질문을 받아요. 보면 암을 치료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도 일정 부분 있지만 대부분 별 도움이 안 되거나 오히려 해가 되는 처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해가 되는 처방들을 상당히 선호합니다. 특이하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못 봤던 거니까. 네, 그러한 처방을 받게 되면 다른 아홉 가지 처방을 잘 받았어도 그 잘못된 한 가지 처방 때문에 결과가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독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아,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네, 어떠한 방법을 적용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그 방법이 암이든 고혈압이든 당뇨든 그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느냐 확인해야 합니다. 아이고, 제가 어떻게 뭐 의사 뭐 전문가도 아닌데 그걸 압니까? 뭐, 뭐 의사들도 모른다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지만 처방한 사람은 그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이 주장하는 암의 원인을 제거하는지 설명을 들어보라 그거예요. 논리가 맞는지. 이 처방을 받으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는 처방입니까? 라고 질문을 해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답이 명쾌하지 않다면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처방으로 인해서 위험을 초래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제가 질병들의 본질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